자, 할아버지도 싱글벙글, 할머니도 싱글벙글. 또 유주야, 내가 생글생글 웃으면 모두 싱글벙글.
나,
아기가 응애 응애 울면 응애 해봐. 응애 응애.
아기다.
내가 쪼르르 달려가서 어떻게 하면 돼요? 유주 해봐. 까꿍까꿍 해줘요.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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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야지, 유주야.
아기다, 엄마.
까꿍 까꿍. 아기가 방긋방긋 웃지요. 또 나는 생글생글 웃어요. 아기는 방긋방긋. 우리 가족 모두 싱글방글. 끝. 유주 한번 웃어주세요. 하하.
짜잔.
유주 끝. 책 이제 갖다 놓으세요.
아기야야.
네, 아기 있어요.
네.
그건 나예요.
저리 아니야야.
아니에요?
네.
네.
엄마 아빠도. 엄마 아빠도 우와.
응, 엄마 아빠도 웃어.
엄마 아빠도 우와.
웃어.
우와.
웃어.
우다.
응.
엄마 이거 아이 우와.
할머니도 할아버지도 웃어.
우다.
스마일.
할아버지도 있다.
스마일.
할머니.
그렇지.
할머니도.
응.
이제는 아, 이다.
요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어떻게 해줘요?
아기다.
응.
나다. 엄마 나다. 아빠는 한다 있다.
음.
아빠는 한다 있다.
음.
아빠는 한다 있다요.
그래?
어, 아빠 한다.
음.
있어요. 어디다 떠나는다 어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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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아! 아!
<laughs>
어따 안 된다. 어따.
사과가 대구르르 불 거예요. 자, 언덕 위에 사과나무 사과가 주렁주렁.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만 넘겨야지. 어?
하나다.
사과 한 알이 어떻게 됐어요? 떨어졌다. 톡! 사과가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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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구르르 대구르르 어디로 갈까요? <gasps> 대굴대굴 대구르르 갔는데 누가 되었어요? 토끼가 됐네요. 토끼가 어떻게 뛰죠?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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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돌뿌리에 꺼덩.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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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어? 까당했더니 빠둥빠둥 빠둥빠둥 하다가 누가 됐어요, 토끼가?
뚜띠야.
응, 토끼 아야 했는데 누가 됐지요? 누구야?
따지.
돼지 꿀꿀. 돼지가 되었네. 돼지가 꿀꿀꿀 들판 위를 꿀꿀꿀 하루 종일 놀다가 쿨쿨 잠이 들었어요. 쿨 쿨 쿨. 어? 갑자기 누가 되었어요? 돼지가? 빨간새가 되었어요. 새 어떻게 울어요, 유주야? 아야야야. 끝. 응.